유월 십삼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. 오늘 뉴욕 증시는 도매물가 하락으로 인플레이션 우려가 둔화된 가운데 오라클을 중심으로 한 대형 기술주가 강세를 나타내며 증시 상승을 견인하였습니다. 이날 다우존스는 백일 점 팔오 포인트 상승한 사만 이천구백육십칠 점 육이에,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삼 점 영이 포인트 오른 육천사십오 점 이육에, 나스닥 지수는 사십육 점 육일 포인트 상승한 일만 구천육백육십이 점 사구에 마감했습니다. 전날 깜짝 실적을 내놓은 오라클이 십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며 시장을 견인했습니다. 오라클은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수요 증가로 앞으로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 늘어날 것이라 내다봤습니다. 이날 엔비디아와 엠에스는 역시 각각 일 점 오이 퍼센트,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, 애플과 아마존 역시 영 점 이 퍼센트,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양호한 물가지표가 주가를 뒷받침했습니다. 이날 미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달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. 지난 사월 대비 상승 전환했지만 시장 예상치인 영 점 이 퍼센트를 하회하면서 피피아이 상승률은 사 개월 연속 둔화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상품과 서비스 가격 모두 소폭 오르는 데 그쳐 트럼프의 관세 여파는 제한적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를 더 올릴 수 있다고 예고했습니다. 이로 인해 포드와 지엠의 주가는 각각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고 테슬라 역시 주가가 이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이날 트럼프는 상호관세 유예 조치에 대해 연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며 일에서 이 주 내에 교역국에 관세율과 관련된 서한을 발송할 것이라고 밝힘으로 무역 불확실성이 증가하며 증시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. 이날 노동시장은 냉각 조짐을 나타냈습니다. 미 노동부에 따르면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백구십오만 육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하였습니다. 이는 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. 이는 직전주의 수정치 백구십만 이천 건과 시장 예상치 백구십일만 건을 모두 웃돈 수치입니다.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 이십사만 팔천 건을 기록했습니다.